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기업은 바로 LS 일렉트릭입니다. 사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 기업을 딱 떠올리면 뭐랄까 안정적이긴 한데 그렇게 막 흥미롭지 않은 내수 기업 이런 이미지가 되게 강했거든요.
네네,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월가에서도 가장 주목하는 AI 데이터 센터 수혜주 중 하나로 꼽히더라고요. 아니, 불과 몇 년 사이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정말 정확한 지적이세요. 그 상전벽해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기업이죠. 이게 단순히 뭐 실적이 좀 좋아졌다 이런 수준이 아니고요. 기업의 DNA 자체가 바뀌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DNA 자체가요.
네, 오늘 다룰 내용의 핵심도 바로 그 체질 개선에 있습니다.
아, 체질 개선. 흥미롭네요. 그럼 그 시작점부터 한번 따라가 보죠. 우선 LS 일렉트릭이 정확히 어떤 사업을 하는 회사인지부터 알아야 할 것 같습니다. 크게 전력과 자동화 이 두 가지로 나뉜다고 하던데요.
네, 핵심은 딱 그 두 가지입니다. 그런데 비중을 보면 거의 한쪽에 쏠려 있어요. 전체 매출의 89%, 그러니까 거의 9할이 전력 사업에서 나옵니다.
와, 9할이요?
네, 우리가 일상에서 쓰는 전기가 발전소에서부터 집이나 공장까지 오잖아요. 그 전 과정을 LS 일렉트릭이 책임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워요.
전기의 시작부터 끝까지요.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를 들면 발전소에서 막 만든 수십만 볼트의 초고압 전기를 내보내는 거대한 초고압 변압기가 있고요.
네.
이 전기가 도시로 와서 공장이나 빌딩, 특히 요즘 가장 뜨거운 AI 데이터 센터로 들어갈 때 이걸 이제 안전하게 나눠주는 배전반이라는 설비가 있거든요.
아, 배전반.
그리고 데이터 센터처럼 전기를 정말 물쓰듯 하는 곳에는 두꺼운 케이블 대신에 마치 레일처럼 생긴 부스덕트라는 걸 설치해요. 대용량 전기를 공급하는 건데 이 모든 걸 다 만듭니다. 사실상 전력 인프라의 A to Z를 다루는 거죠.
와, 전력망의 거의 모든 혈관을 만드는 회사군요. 그럼 나머지 한 10% 정도 되는 자동화 솔루션은 어떤 건가요?
이게 바로 LS 일렉트릭을 올라운더로 만들어주는 어떻게 보면 비밀병기 같은 겁니다.
비밀병기요?
네, 공장 자동화, 그러니까 스마트 팩토리의 뇌마 근육을 만드는 사업이에요. 기계의 움직임을 지시하는 소형 컴퓨터 격인 PLC나 모터의 속도와 움직임을 아주 정밀하게 제어하는 인버터, 서보 같은 제품들이죠.
아하.
최근에 뭐 반도체나 배터리 쪽 투자가 좀 주춤하면서 이 사업부 성장세가 잠시 숨을 고르는 모양새긴 한데요. 장기적으로 보면 모든 공장이 스마트 팩토리로 바뀔 거라는 건 뭐 정해진 미래잖아요.
그렇죠. 당연히 그렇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건 엄청난 잠재력을 가진 사업부라고 봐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전력이라는 아주 튼튼한 몸체에 자동화라는 스마트한 두뇌를 가진 회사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네, 정확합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하신 그 극적인 변화, 바로 내수기업이라는 꼬리표를 뗐다는 점이 저는 가장 궁금해요. 어떻게 그게 가능했나요?
바로 그 지점이 현재 LS 일렉트릭의 가치를 완전히 재평가하게 만든 핵심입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 60%가 넘던 내수 매출 비중이 지금은 50%대 중반까지 내려왔고요. 반대로 해외 매출 비중이 40% 중반까지 치고 올라왔습니다.
40% 중반까지요?
네, 매년 해외 비중이 5%포인트에서 많게는 10%포인트씩 그냥 수직 상승하고 있어요.
매년 10%씩이요? 와, 이건 뭐 거의 폭발적인 성장인데요. 어느 나라에서 이렇게 인기가 많아진 겁니까?
단연 북미, 특히 미국 시장입니다. 지금 미국은 두 가지 거대한 변화가 동시에 일어나고 있거든요.
두 가지 변화요?
네, 하나는 100년 넘은 낡을 전력망을 전부 다 교체해야 하는 전력망 슈퍼사이클이고요. 다른 하나는 AI 때문에 데이터 센터가 정말 미친 듯이 늘어나면서 전력 수요가 폭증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 전력망 교체랑 AI 데이터 센터.
네. 그런데 이걸 감당할 변압기 같은 핵심 설비가 턱없이 부족한 아주 극심한 공급 부족, shortage 상태에 빠진 거죠.
수요는 폭발하는데 공급이 전혀 못 따라가는 상황이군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북미 시장에서는요, LS Electric 같은 공급사가 사실상 부르는 게 값일 정도로 아주 강력한 가격 결정력을 갖게 됐습니다. 물건이 없어서 못 파니까요.
와, 부르는 게 값이라니.
과거에는 어떻게든 좀 싸게 팔려고 경쟁했다면 지금은 제값을 다 받으면서 수익성을 극대화하는 완전히 다른 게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정말 엄청난 기회네요. 그런데 이런 전력기기 시장에 플레이어가 LS일렉트릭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국내만 해도 뭐 HD 현대일렉트릭이나 효성중공업 같은 쟁쟁한 경쟁자들이 있는데 이들과 비교했을 때 LS일렉트릭만의 무기는 정확히 뭔가요?
아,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이 세 회사는 각자 개성이 워낙 뚜렷해서 별명으로 비교하면 이해가 좀 쉬우실 거예요.
별명이요? 재밌네요.
먼저 HD현대일렉트릭은 초고압의 제왕이라고 불립니다. 가장 기술 난이도가 높은 초고압 변압기 분야에서 글로벌 top tier 수준의 기술력으로 20%가 넘는 압도적인 이익률을 자랑하죠.
이익률이 20%면 엄청나네요.
그렇죠. 그래서 포트폴리오에서 이익률과 대장주 프리미엄을 가장 중요하게 보신다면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그럼 효성중공업은요?
효성중공업의 별명은 가성비와 건설입니다. 전력사업에 아파트 같은 건설 부문이 더해져 있어서 사업 구조가 좀 복합적이고요. 그 때문에 경쟁사들보다 주가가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다는 인식이 좀 있습니다.
아, 저평가 매력이 있군요.
네, 그래서 저평가 메리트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투자자들에게 어필할 수 있죠.
초고압의 제왕, 가성비와 건설. 그렇다면 오늘의 주인공인 LS 일렉트릭의 별명은 뭔가요?
바로 전력 자동화 올라운더입니다.
올라운더.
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왜 지금 이 올라운더 전략이 강력한 무기가 되느냐는 겁니다.
과거에는 한 우물만 파는 전문가가 최고였을지 몰라도 지금은 AI 데이터 센터나 스마트 팩토리처럼 전력 시스템이랑 제어 시스템이 복잡하게 얽힌 이른바 토탈 솔루션을 원하는 시대거든요.
아, 그러니까 고객 입장에서 보면 변압기는 A 회사, 배전반은 B 회사, 자동화 설비는 C 회사랑 따로 계약하는 게 아니라 그냥 LS Electric 한 곳에 맡기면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해결해준다 이 말씀이시군요.
바로 그겁니다. 특히 속도가 생명인 데이터 센터나 배터리 공장 같은 프로젝트에서는 여러 회사랑 조율하느라 시간을 허비할 수가 없어요. LS 일렉트릭은 송전, 그러니까 초고압부터 배전, 중저압, 그리고 자동화까지 한 번에 턴키로 제공할 수 있는 국내 유일의 기업입니다.
국내 유일이요.
네, 이런 강점 때문에 데이터 센터 내부 전력 설비 시장에서 독보적인 강자로 떠오르고 있는 거죠. 송배전의 균형 성장과 데이터 센터 사이클의 최대 수혜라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고 싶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선택지가 된 셈입니다.
국내에서는 올라운더라는 강점이 확실히 이해가 되네요. 그럼 해외 시장에서는 어떤가요? 거긴 뭐 지멘스나 슈나이더 같은 글로벌 공룡들이 버티고 있을 텐데요.
해외에서는 납기, 그러니까 리드 타임이라는 아주 현실적인 무기를 쓰고 있습니다.
납기요?
네, 일종의 틈새 전략이죠. 지금 지멘스 같은 글로벌 1tier 기업들은 주문이 너무 밀려서 변압기 하나 받으려면 3년에서 4년을 기다려야 해요.
3, 4년이요? 아니, 거의 군대 가는 시간이네요.
그렇죠. 그런데 당장 내년에 데이터 센터를 가동해야 하는 고객 입장에서는 속이 타들어가는 거죠. 바로 그 틈을 LS 일렉트릭이 파고든 겁니다. 우리는 1년에서 1년 반 안에 공급해 줄 수 있습니다 라고 외치면서 빠른 납기를 무기로 고객들을 확보하는 거죠.
아, 유명 맛집 예약이 꽉 찼을 때 그에 못지않은 퀄리티를 더 빨리 제공하는 신흥 강자 같은 느낌이네요.
정확한 비유입니다. 덕분에 현대차 그룹과 LG에너지솔루션의 북미 합작 공장의 전력 시스템 전체를 패키지로 공급했고요. 최근에는 한국 기업을 통하지 않고 미국 현지 전력청이나 반도체 공장과 직접 계약하는 비중이 폭발적으로 늘면서 완벽하게 홀로서기에 성공했습니다.
와, 단순히 Made in Korea 딱지를 붙여서 파는 게 아니라 이제 LS 일렉트릭이라는 브랜드 자체의 힘으로 시장을 뚫고 있다는 거군요. 정말 흥미롭습니다. 그런데 이런 현재의 성공을 넘어서 미래를 위한 준비는 또 어떻게 하고 있나요? 여기가 정말 궁금한데요.
미래 성장 동력도 아주 착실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주목할 만한 신사업이 한 세 가지 정도 있는데요.
세 가지나요?
네, 첫 번째가 바로 HVDC, 초고압 직류송전 기술입니다.
HVDC요. 좀 생소한데요?
쉽게 말해서 전기를 위한 KTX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기 KTX요?
네, 일반 교류 송전이 국도라면 직류로 바꿔서 보내는 HVDC는 전력 손실 없이 아주 멀리까지 빠르게 보낼 수 있는 고속도로인 셈이죠.
특히 육지에서 멀리 떨어진 해상풍력 발전소에서 만든 전기를 끌어오려면 이 기술이 필수적입니다.
아, 신재생 에너지에 꼭 필요하겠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 어려운 기술을 국내에서 유일하게 보유한 회사가 바로 LS 일렉트릭입니다.
이것도 유일이에요?
네, 이미 동해안 신가평 송전선로 프로젝트의 핵심 설비를 공급하면서 글로벌 기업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죠.
그렇군요. 두 번째 미래 먹거리는 뭔가요?
자회사인 LS 이모빌리티 솔루션을 통한 전기차 부품 사업입니다. 대부분 전기차 부품하면 배터리나 모터를 떠올리시겠지만 사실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게 EV 릴레이라는 부품이에요.
EV 릴레이요?
네, 전기차의 거대한 배터리 전원을 안전하게 켜고 끄는 일종의 두꺼비 집, 스위치 역할을 하는 핵심 안전 부품이죠. LS는 이 작은 부품 하나로 이미 글로벌 top tier 지위를 확보했고요. 현대기아차는 물론이고 폭스바겐, GM 같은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이 모두 LS의 고객입니다.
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미 세계적인 강자가 되어 있었군요. 그럼 마지막 세 번째는 뭔가요?
이건 정말 꿈의 기술이라고 불리는 건데요. 바로 SST, 반도체 변압기입니다.
반도체 변압기요?
네, 기존 변압기가 거대한 철과 구리 덩어리였다면 SST는 이걸 반도체 기술로 제어해서 크기를 가정용 냉장고만하게 줄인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변압기 크기가 냉장고만 해진다고요? 그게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크기만 줄어드는 게 아니라 교류와 직류를 자유자재로 바꿀 수도 있고요. 이게 상용화되면 도심 한복판 주차장 같은 좁은 공간에도 전기차 초급속 충전소나 데이터 센터를 훨씬 쉽게 지을 수 있게 됩니다.
와, 공간의 제약을 풀어버리는 말 그대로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기술이네요.
그렇죠. 그리고 LS 일렉트릭이 이 분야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이야기를 듣다 보니 이렇게 주문이 폭증하고 미래 기술까지 개발하려면 생산 능력이 뒷받침되어야 할 텐데 그건 괜찮은 건가요?
그 부분도 준비가 끝났습니다. 부산 사업장의 초고압 변압기를 만드는 이 공장 증설을 마치고 작년 10월부터 가동에 들어갔거든요. 이걸로 초고압 변압기 생산 능력이 연간 2천억 원 수준에서 7천억 원 규모로 단숨에 3배 이상 퀀텀 점프했습니다.
잠깐만요. 근데 자료를 보니까 정말 놀라운 점이 있네요. 공장을 짓기도 전에 이미 2026년, 2027년 납품 물량까지 수주가 꽉 차 있는 상태에서 공장이 완공되었다고요?
네, 맞습니다. 보통 공장을 새로 지으면 가동률을 서서히 끌어올리는 ramp-up 기간이 필요한데 LS 일렉트릭은 그럴 필요도 없이 공장 문을 열자마자 100% 풀가동에 들어간 겁니다.
와, 이건 행복한 비명이긴 한데 반대로 보면 리스크는 없나요? 예를 들어서 3년 뒤에 납품할 물건을 지금 가격으로 계약했는데 그 사이에 구리 같은 원자재 가격이 급등해버리면 역마진이 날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굉장히 날카로운 지적이십니다. 당연히 그런 리스크가 존재하죠. 그래서 대부분의 수주 계약에 원자재 가격 변동을 판가에 연동하는 escalation 조항을 포함시켜서 리스크를 헤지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 장치가 있군요.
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상치 못한 변수는 항상 존재하지만 지금은 그 리스크를 감수하고서라도 일단 물량을 확보하려는 수요가 워낙 압도적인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느낌이네요. 그럼 오늘 나눈 이야기를 종합해서 LS 일렉트릭이라는 기업의 핵심 경쟁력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첫째, 완벽한 체질 개선입니다. 안정적인 내수 기업에서 북미 시장을 중심으로 한 글로벌 수출 기업으로 완전히 탈바꿈했죠.
네.
둘째, 시대의 흐름을 타는 올라운더입니다. AI 데이터 센터와 전력망 교체라는 거대 사이클의 중심에서 경쟁사들이 갖지 못한 토탈 솔루션 제공 능력을 무기로 시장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단순 부품 공급업체가 아니라 프로젝트 파트너로서의 위상을 굳힌 거죠.
프로젝트 파트너. 마지막 세 번째는 무엇인가요?
기술적 진입 장벽입니다. HVDC나 SST처럼 미래 에너지 시장의 판도를 바꿀 핵심 기술을 선점하고 있다는 점. 이건 뭐 중국 같은 후발주자들이 단기간에 따라올 수 없는 아주 강력한 해자 moat가 되어줄 겁니다. 현재의 폭발적인 성장과 미래의 잠재력을 모두 갖춘 굉장히 흥미로운 변곡점에 서 있는 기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한때는 안정적이지만 예측 가능한 기업으로 여겨졌던 회사가 시대의 변화라는 거대한 파도를 정면으로 맞이하면서 오히려 그 파도를 이끄는 서퍼로 변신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 기업이 그려나갈 전력과 자동화의 미래가 어떤 모습일지 계속 지켜볼 필요가 있겠네요. 혹시 여러분은 이런 기업의 극적인 변화 속에서 또 어떤 기회나 혹은 우리가 미처 보지 못한 리스크를 발견하셨나요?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흥미로운 질문이 될 것 같습니다.